시간 갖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내 모든 시험 무거운 짐을 주 예수 앞에 아뢰며 근심에 쌓인 날 돌아보사 내 근심 모두 맡으시네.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. 내 모든 괴로움 닥치는 환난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며 주께서 친히 날 구해주사 넓으신 사랑 베푸시네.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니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. 내 짐이 점점 무거워질 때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며 주께서 친히 날 구해주사 내 대신 짐을 져주시네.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. 마음의 시험 무서운 죄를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며 예수는 나의 능력이 되사 세상을 이길 힘 주시네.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.
이 시간 기도하실 때에 우리 각자의 마음에 무거운 짐, 또 짐이 아닐지라도 우리 각자 마음을 무겁게 하는 일들, 요소들이 있으실 텐데, 저의 경우는 이번 한 주를 뒤돌아볼 때 고통 중에 정신질환에 어려움 가운데 또 가정의 위기, 이런 접한 형제자매들, 이웃들 섬김에 있어서 자꾸만 신경이 쓰이고, 아, 이거 헌신적으로 섬겨야 되는데 무조건적으로 막 인간의 본능이 섬기기가 싫어하더라고요, 제가. 아, 그러니까 막 어, 여러모로 신경 쓰이면서 막 마음이 그렇게 돼서 어, 그걸 통해서 뭘 어, 좀 어, 부족하나마 깨닫게 된 거는, 여호와의 손이 <laughs> 시편 삼십 편 다윗은 좀 다른 거지만 저한테 적용이, 여호와의 손이 제 마음을 좀 조금이라도 짓누르셔서 어, 자꾸만 푸시하는 거, 밀어서 <laughs> 섬기게 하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마음이 막 신경 쓰이고 무거워서 그냥 어, 한, 어, 이렇게 그 두 사람한테 제가 연락을 해서 그러면 어, 대화하자 또 만나자 이래서 어, 이렇게 어, 목요일날 금요일날 연락하고 대화 한참 하고 또 만나고 한참 시간 보내고 그랬는데, 그리고 나니까 마음의 무거움이 좀 없어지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이제 섬기라고 이웃사랑 막 이렇게 고통당하는 지체들 섬기라고 기회 주셨는데 내 힘으로 하다 보니까 막 지치고 신경 쓰이고 막 시간 많이 가고 막 이게 스트레스, 좀 스트레스 받아서, 아, 이렇게더라도 마음을 좀 누르셔서 섬기게 하시는구나. 이 시간 아, 우리 주위에 고통당하는 분들 그냥 외면하고 그래서 <laughs> 마음의 무거움도 없으면은 그것 좀 위험한 겁니다. 그래도 마음의 무거움이 있다는 거는 아이고 내가 좀 자책하고 이것 좀 깨닫는 게 있잖아요. 돌이키고 아, 자신을 위해서 먼저 기도하고요. 아, 특별히 주위에 고통당하는 분들 기회 주실 때 아, 그냥 주시는 은혜를 간구하면서 사모하면서 순종할 수 있도록, 그래서 조금이나마 주님의 뜻을 이루는 데 쓰임받는 저와 되시길 기도하고요. 아, 두 번째로 고통당하는 분들 여러 종류의 분들이 있는데, 저는 그 두 형제 외에도 어, 그 우리 교회 어, 부교역자였던 권명남 목사님 어, 이렇게 사모님이 일 년 전에 떠나신 거를 이제 은미 동생을 통해서 어저께 더 잘 알게 되고, 어, 어저께 또 오후에 그 셋째 따님 은혜가 이제 연락이 와서 아빠 상태에 이제 그때그때 연락해주겠다 그러는데, 어, 그 영득이나 은희, 은혜 생각할 때 저희 교회에서 다 중학교, 고등학교, 아, 아, 중학교인가 했던 제 전도사 시절이었는데, 어, 이젠 아빠까지 돌아가시면 이제 고아가 되는 건데, 어, 그 영득 형제도 어, 어, 머리를 다쳐서 몸도 그렇고 여러 가지 좀 어려운 가운데 그 은희도 남편이 먼저 죽고 그, 그, 그 가정 생각에서 제가 문자로 미안하다 그랬어요. 어, 너무 오랫동안 제가 연락을 어, 전화번호도 없이 어, 물론 우리에게 떠났지만 그래도 다, 아, 참 하여튼 그런 무, 마음의 무거움이 좀 있, 있는데 미안한 마음, 우리 주에 고통당하는 분들 좀 주시, 어, 기도하고요. 세 번째로 어, 세계 선교 복음화를 위해서 어, 거창한 표지만 묵묵히 우리 가정 자녀 후손들부터 전도 영혼구원 위해서 힘쓰도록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.
사랑의 주님, 우리 각자 그때그때 때에 따라 돕는 은혜를 주실 때에 그 은혜가 우리가 기대했던 은혜는 아니지만 마음의 무거움이 좋습니다. 아니, 그 마음의 무거움이 필요함을 조금이나마 깨닫게 되었습니다. 그 무거움이 없다면 그냥 딱 경계선 긋는다는 좋은 핑계 변명 가운데 거리를 두고 그저 섬기지 않고 그냥 적당히 이웃사랑하고 그러면 나도 편하고, 그런데 상대방들은 절실한 필요함이, 아, 필요함이 있는데 내 입장에서 자꾸만 이웃을 섬기고 사랑하려고 합니다. 그거는 아, 이렇게 형제자매 이웃뿐만 아니라 부부관계, 부모 자녀관계도 다 내 이기적인 입장에서 섬기고 사랑하려는 본능이 너무 강합니다. 어, 은혜 받은 후에 이런 자신의 이기적인 어, 모습이 들춰졌을 때 어, 마음이 무겁고 자신에게 실망이 되지만 그럴수록 어, 더 절망 가운데 자신에게 절망케 하여 주셔서 나에게는 아무 근거, 기대하고 의지하고 소망할 근거가 없다는 것을 더 뼈저리게 성령이 깨닫게 해주셔서 오직 나의 소망 되신 구세주 예수님 주님만 더욱더 믿음으로 바라보고 더 의지하고 더 기대고 더 기다리면서 인내하면서 주님 바라보고 따라가길 원합니다. 이웃 섬김 사랑, 예수님의 이중계명, 내 이웃을 내 몸같이 내 자신같이 사랑하는데 배우자조차도 자꾸만 내 입장에서 사랑하려고 합니다. 아내가 필요하고 요구하고 원하는 것이 있는데 그것을 수없이 듣고 알면서도 습관적으로 자꾸만 죄를 범합니다. 이렇게 아내조차도 내 자신처럼 사랑을 못하는 어제 저녁 모습을 보면서 이렇게 또 토요 새벽기도 나왔습니다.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. 족한 은혜가 절실히 필요합니다. 그 은혜의 힘이 없이는 아내 사랑도 또 자녀들, 부모님, 양가 여러 이웃들 사랑조차도 할 수 있는 능력이 저에게는 하나도 없습니다.
부어주신 성령님과 하나님의 사랑, 로마서 오 장 오 절 성령의 열매 사랑 더욱더 충만히 맺으셔서 하나님의 인자하심 사랑이 절실히 필요한, 그때그때 필요한 가족, 친척, 이웃, 교회 식구들, 특별히 참 여러 가지 가정의 위기와 역경과 참 슬픔과 애도와 유족들, 또 사랑하는 식구를 떠나보낸 후에 정신질환이 생겨서 이렇게 암이 걸리고 이런 기도 부탁에도 그 기도 부탁을 받는 게 너무나 마음에 무거움이 부담이 돼서 엉엉 울고 이런 지체도 있습니다. 참 기도 제목조차도 어떻게 나눠, 어, 누구랑 어떻게, 어떻게 나눠야 될지도 잘 모르겠습니다. 어, 이렇게 어려운 가운데 있는 사랑하는 가까운 형제자매들, 하나님 어떻게 사랑해야 됩니까? 주의 사랑 비칠 때 기쁨 오고 평안함이 온다는 찬양 가사 믿습니다. 사랑 안 하니까 자꾸만 피하니까 마음의 평안함이 없고 신경이 쓰이고 스트레스가 되고 자책이 되고 참 이게 난감합니다. 그런데 누르시는 가운데 순종하다 보니까 주시는 마음의 평안함과 보람과 기쁨과 참 무엇이 우선순위인지를 사역에 가르쳐 주시는데도 배우고 좀 있다 보면은 또 무식하게 밀어내서 거듭 개가 토한 것에 돌아가듯이 또 섬기기를 기피하고 피하고 그냥 이기적으로 나 자신과 가정만 이렇게 자꾸만 내 교회 식구들만 남의 교회 식구들 무엇이간 이렇게 자꾸만 합리화시키려는 사탄의 유혹을 자꾸만 받습니다. 고통당하는 형제자매들 또 전도 대상자들 주님의 마음으로 섬길 수 있도록 크신 은혜 때에 따라 돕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사 특별히 이렇게 가정의 부모님이 한 분 한 분 떠나는 이렇게 이런 나이의 주의 형제자매들 참 그 마음 누구에게도 기도 부탁할 수가 없고 해봤자 소용이 없다는 생각을 갖고 있는 지체들도 있습니다. 딱 한 사람만이라도 진정으로 사랑으로 기도할 만한 사람에게만 나 기도 제목을 나누는데 그런 사람조차도 형제조차도 자매조차도 없는 사람들이 있습니다. 너무나 극심한 외로움 가운데 고독 가운데 참 이렇게 소리를 허공에다가 낼 수밖에 없는 그런 사람들도 있습니다. 아버지 하나님, 우리가 그 신음소리를 알게 된다면 가볍게 들지 말게 하시고 그 고통 중에 있는 사람들의 한마디 한마디가 그 자, 자신에게는 얼마나 쉽지 않은 얘기를 우리에게 나누는 건지 그 깨달아 알게 하셔서 귀를 기울이고 주님의 마음으로 사랑으로 섬길 수 있는 저와 우리 교회 식구들 될 수 있게 하여 주시기만을 원합니다. 하나님, 세계 복음화라는 표를 걸고 금년도 이렇게 이월달이 다 갔고 삼월달 이렇게 맞이했습니다. 과테말라 서진국 선교사님 일곱 가지 기도 제목, 또 칠항 선교사님 인도 일곱 가지 기도 제목, 또 이제 내일부터 삼월, 오늘부터지만 내일부터 우리 마얀마 국경에서 부부가 함께 섬기는 마테오 강마이 이 선교사님 기도 제목을 주보에 실어서 한 달 동안 기도하려고 합니다. 참 귀한 선교사님들 일월달, 이월달, 삼월달뿐만 아니라 또 이렇게 앞으로 계속 기도할 후원하는 선교사님들을 이 기도 제목들을 통해서 조금이나마 우리가 사랑으로 기도로 후원케 하여 주셔서 또 선교 보고를 들을 때 그분들의 얼굴이 어떻게 생겼고 그분들의 가정의 식구가 몇 명이고 그분들의 선교지에 어떤 사역을 하는지 조금이나마 더 알아, 알고 관심을 갖고 한 달 동안 기도하다 보면은 성령님 조금이나마 더 관심을 갖고 계속해서 과테말라 서진국 선교사님 기도 제목, 실항 선교사님 인도 그 가정, 특별히 네 살짜리 그 크리스천 어린 아이 사모님, 이런 가정의 사랑으로 관심을 갖고 기도할 수 있는 제대로 된 기도 후원자들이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. 하나님, 오늘 토요 새벽기도 참 이 마음의 무거움은 기회입니다. 세 번째 말씀을 받고자 합니다. 하나님, 성령님 도와주셔서 이 말씀을 들을 때 제가 제 자신이 설교하면서 제가 들을 때 성령님 마음을 활짝 열어서 감동감화 교통 인도하여 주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를 올리옵나이다. 아멘.